저 단면 터치하실 때는 과감하게 내려가세요. X 마이너스 방향으로. 그 모서리에다 터치할 생각하지 마시고 단면에다 터치를 한다 생각하고 더 내려, 더 깎이는 거예요 지금? 네. 깎으세요 그럼. 쭉 깎아요. 어차피 그것도 똑같은 개념이니까 절삭 개념. 쭉 반대로 올려주시고 쭉. 요게 좀 불편하잖아요, 기자. 불편할 때는 요거를 올리고 그 대신에 얘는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려주시면 똑같은 효과는 있어요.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원점 잡아주시고 tool measure 측정. 오케이. 그 다음에 포지션 눌러가지고 값 확인하시고, 이상 없으면 이제 외경 깎으시면 돼.
저거 저기 X축 하고 난 다음에 저거는 X축 외에는 포지션하고 피해서 그대로 하면서 그게 이제
그래서
빠르지 않으면
빠르다, 빠르다. 그렇게 깎는 거 아니에요?
시
막 깎으시면 안 돼.
사이즈 그래서 숫자.
그 다음에 뒤에 천천히 나가, 뒤에 천천히 빼요.
하고
지금 아마 너무 빨리 깎아가지고 덜 깎였을 거예요. 천천히 똑같이 깎는 식으로 이렇게 쭉 빼줍니다.
그러면 Z는 제로하고 X가 들어가는 거예요.
핸들은 더 빨리 돌려 상관없어요. 자, 속도 올려주고 뒤로 쭉. 오케이. 자, 스핀들 멈춰주고 측정. 버니어 캘리퍼스 위에 있어요.
35점.
자, 됐으면은 X값 넣어주시고.
Tool measure 측정. 다시 측정, 다시. 측정은 여러 번 반복해줘도 괜찮아요. 한 3번 정도 반복해도 상관없어요.
그렇죠. 아까 얘기한 때 이렇게 하고 포지션 두 개를 구분하면서
다시 X, X 빠졌어요. X는 37점, tool measure 측정. 오케이. 자, 37. 잊어먹지 마시고. 자, 공구 change. 그 다음에 spindle start. 시작해야지. 속도 조절하고. 정밀하게 할 때는 손 모양을 전체로 다 잡으세요. 그렇죠, 그렇게. 오케이. 자, offset. 보정의 형상. 커서 위치 3번. Z는 0 측정.
네.
다시 Z는 0 tool measure 측정.
이게
Z는 0. 여기 tool measure를 빼먹으면 안 돼. Tool measure 측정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안정거리 확보. Z 플러스.
그래서
그 다음에 X 플러스.
정확히
그 다음에 축 바꿔주고 X 마이너스.
지금 상황 때문에
다시. 여기는 X는 37점 tool measure 측정. 오케이. 그 다음에 안전거리 띄워주시고.
쭉 빼서 쭉 더 빼세요. 더. 쭉. 오케이. 자, 이제 5번. 그 다음에 회전수 줄여주시고, spindle override. 예, 그건 여기를 보셔야 돼. 여기를 보고, 잠깐, 여기를 보고, 700 정도. 700 RPM. 오케이. 터치 보세요, 또.
나는 지금 어떻게 그 찍어보면 살짝 살짝 킹킹 돼. 그 0.4km 이렇게 돼 있어도
스크래치 나듯이 이렇게 찍히고,
계속 살짝 살짝 한번 저런
Z로 가셔야죠. Z 터치.
그러다가 이번에는 또 뭐 이게 그래서
전체로 다 잡으셨죠. 그렇지, 그렇게. 살살살 들어가면 돼. 살살살살.
남부 자르고 잡았다는 거 보여주고,
월요일
오케이. 됐으면 5번에 가셔서 Z는 0, tool measure 측정. 됐고요. 그 다음에 안전거리 띄워주시고, 그 다음에 X축 갑니다. 이제. 속도 다운 시켜주고, 네, 터치. 오케이. 다 됐으면은 X는 되셨어요. 그 다음에 또 안전거리 한번 확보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7번. 7번은 스피드를 꺼요. 그 원위치 시켜놓고, spindle start off, 스톱이죠. 스톱. 자, 나사바이트를 Z축에다 라인에다 걸치게 하시면 돼요. 띄워야 되고, 안정을 확실히 띄워주시고, 눈대중으로 대충.
60 맞으면 7번에 가서 또 세팅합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spindle 다시 스타트 눌러주시고 X2 터치. 다 됐으면은 마찬가지고 X는 37점 tool measure 측정. 자, 값이 아마 전 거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없으면 되거든요. 뭐 전체적으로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잘하셨어요. 여기까지 해서. 안정거리 띄워주시고 쭉.